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제가 이제 이 자료들을 만들고 또 성경을 읽고 뭐 이러는 과정에 조금 시간이 <laughs> 늦어졌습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 뭐 산적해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가 한적해 있는데, 뭐 이제 많은 분들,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믿음의 분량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차등이 있죠. 그래서 그 차등만큼 이해할 수 있고 차등만큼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성령이 인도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지혜로 이야기를 듣고 보면 그 마음에서 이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아는 그 지식에 이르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아, 나는 여기서 부족하구나 하면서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에서 나오는, 지금까지 사람에게서 배운 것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성령, 영원하신 성령이 여러분들을 깨닫게 하시고 끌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전체를 다 수동태로 번역하면 됩니다. 수동태로. 근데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뭐냐면, 저는 사실 이제 히브리서를 굉장히 그 옛날부터 아주 좋아했어요. 왜냐면 저의 궁금증을 사실 아주 분명하게 풀어주기 때문이죠. 로마서도 풀어주긴 하지만 그건 로마서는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과 구원의 그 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도, 그 다음에 택함의 그 섭리, 이런 거에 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히브리서는 아주 본질적인 예수와 하늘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의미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좀 뭐 건방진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나 히브리서 강해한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로마서 강해는요, 넘치고 넘칩니다. 거기다 뭐 복음서 강해니 뭐 요한복음 강해니 넘치고 넘쳐요. 근데 왜 히브리서를 강해하지 않을까요? 제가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깨달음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그에게 없어서 그래요. 만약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우리를 세우심에 우리가 서 있으면 우리가 무슨 타이틀을 가지고 뭘 하고 이런 게 전혀 의미가 없어요. 제가 신학교를 다니고 이제 마칠 즈음에 한 학기를 남겨두었는데, 하나님이 이제 일들이 제가 거기를 더 다닐 수 있는 그 과정이 자꾸만 이게 삐걱거려요. 근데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이렇게 중재하시고 우리를 멈추려고 하실 때 뭔가 순조롭지 않음과 삐걱거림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고난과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뭐 여러 가지 그 핍박, 연단 때문에 그렇다. 천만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런지 모르지만 절대 그 길을 방해할 수가 없어요. 순조롭게 갑니다. 제가 조지아텍이라고 하는 이제 제 관점에서 보면 좀 좋은 학교에서 제가 지금 졸업한 어번이라는 대학으로 옮겨가게 되는 그 동기 과정을 보면 조지아텍에서는 제가 이제 뭐 막말로 얘기하면 쫓겨났어요. 그런데 어번 대학을 가는데 주변에 여러 대학들이 있죠. 뭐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 그 다음에 뭐 테네시 다 막힙니다. 안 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제가 나온 이 어번 University는 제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인간으로 볼 때는 그 대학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 대학에서 옮기려고, 그래 그러면 뭐 주립대 중에 좋은 데로 옮기자 그랬는데 제가 전공하고자 하는 것과 에서 좀 괜찮다 싶어 있던 학교가 그 미시간 대학인데 앤하버에 있는 미시간 대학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미시간 대학에 전화를 했는데 그게 지금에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 같은 막음이 있더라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제게 음성을 주셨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버리면 내게 필요한 것을 주마 라고 뚜렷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음성이요, 천장에서부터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쁨으로 이 어번 University를 공부하고 나오고 오늘 이제 제가 정년퇴직까지 이렇게 했죠. 어떤 사람에게는 제가 다니던 그 신학교를 맞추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죠. 근데 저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딱 막으세요. 왜 막으시냐면, 첫째, 네가 그 타이틀을 따가지고 머리에다가 쓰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그게 사단의 올무가 되는 거예요. 너는 목사다, 뭐 이런 올무. <laughs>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이 내게 인도하는 이 말씀과 길이 세상의 기본적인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 충돌이 나는 겁니다. 저는 신학교 다니는 동안에도 그 교수들이랑 뭐 세속적으로 보면 충돌인데 저로 볼 때는 이제 바른 말을 많이 했죠. 기억이 날 거예요. 제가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서 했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가 이제 하나님께 받은 걸 전파하려고 하면 이 대학이 가지고 있는 소위 자기네들이 얘기하는 어떤 교리에 안 맞으면 저를 치리하겠죠. 하나님이 정확하게 얘기를 하세요. 네가 거기에 나왔든 안 나왔든 나랑은 상관이 없지만, 왜냐면 어차피 하나님이 제게 깨달음을 주고 걷게 하실 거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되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거길 가서 안수받고 뭐 목사 따고, 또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아이고 목사 뭐 그냥 가서 시험 다 통과되거든요. 시험 보고 뭐 진짜 말 맞다나 나쁘게 표현하면 이제 머리 이렇게 들이고 안수받고 하면 이제 목사가 된다. 그런 과정에 시간만 지나면 되는데 하지 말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관뒀습니다. 물론 지금이라도 가서 뭐 하겠다 그러면 받아주겠지만 no. 오늘 그 대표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지금 양심이 무엇인지, 어디에 속한 것이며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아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한 40년간 들으면서 본 걸로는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마치 양심은 믿음과 뭔가 충돌이 나는 듯이 얘기하지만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느끼지 못하고 뭐 저에 대해서 나름대로 불신을 가지신 분도 있으실 테니까 뭐 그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하나님의 분량대로 하시는 거고, 양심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깨끗한 양심, 또 pure conscience 또는 good conscience, 이런 양심, 선한 양심, 깨끗한 양심, 착한 양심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이 양심은 바로 혼의 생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혼이 어떻게 나타나요? 뭐 나는 혼이야. 난 이렇게 할 거야. 그렇게 나타납니까? 아니죠. 혼은요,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무슨 생각, 밥을 먹어야지, 뭐 어떻게 해야지. 심지어는 뭐 여러분들 뭐 결혼할 때도 뭐, 자기의 그 배우자가 뭐 이러이러하 좋다라고 얘기할 때 좋다라고 하는 것의 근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혼, 즉 생각, 나의 문화, 내 자아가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문화에 속한 거예요. 또 하나는 영적인, 영혼이라고 할 때 그 영, 그들의 정신 안에 좋다라는 게 있습니다. 혼이 좋다 그러면 다 뭐냐면 잘생겼다, 이쁘게 생겼다, 돈이 많다, 조건이에요. 그게 좋으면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엔 그게 사망입니다. 죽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본질이 무엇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같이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혼으로부터 나오는데 이 혼에 양심이 없고 썩고 더러운 양심들이 있어요. 화인 맞은 거죠. 오늘날 이 사회의 범죄자들이 그 다 양심에 화인이 맞은 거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평소에는 착하던데요. 그거는 양심이 아니라 동물이, 예를 들면 호랑이가 뭐 사람이든 뭐 짐승이든 물어서 죽였다고 합시다. 그들은 목적이 간단해요. 자기 양식을 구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그 결과가 상대가 죽는 거죠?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호랑이가 아우 선한 행위를 했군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런 거예요, 혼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그냥 내가 영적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느냐 혼으로 바라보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거기서 사기를 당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뭐 관상을 본다, 눈빛을 본다, 이건 전부 영, 스피릿으로 보려고 하는 하나의 모방된 행위예요. 예? 자, 그래서 이 양심의 위치라는 건 혼이 얼마만큼 바로 섰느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일종의 모양입니다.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양심이 온전히 되지 않으면요, 그러면 양심에 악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문제가 생기죠. 그거는 육체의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거예요. 육체의 행실에. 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 바로 양심을 살리는 것이 복음의 비밀이다. 그러니까 이 제목만 놓고는 여러분들이 뭐 개중에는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상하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이 안에 히브리서의 귀한 말, 히브리서의 이 얘기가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의 문제를 모르면 히브리서의 설교? <laughs> 뭐라 그럽니까? 강해 설교가 불가능합니다. 오늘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봅시다. 죽은 행실이 죄라고 했죠. 그래서 죽은 행실에서 우리가 바르게 되지 못하면 못 살아요. 죽어요. 그러면 이 행실이 원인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혼입니다. 그래서 행실이 바르다 못 바르다는 건 혼이 양심적이냐, 깨끗한 양심이냐, 좋은 양심이냐, 선한 양심이냐, 이것을 못 가지고 있으면요, 그 행실이 죽은 행실, 곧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걸을 수가 없어요. 이 죽은 행실이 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몸의 행실을 죽이지 못하면, 바로 세우지 못하면 우리는 죽어요. 근데 이제 그 죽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꼭 지옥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둘째 심판에 이제 final destination이 있죠. 제가 그 얘기도 한번 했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하데스 또는 게헨나라고 하는 건 히브리어에서 말하는 지옥, 옥이에요, 지옥. 그리고 헬, 그리고 이제 그걸 헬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헤븐과 대비되는 것으로 부르기도 합니다만은, 헬은요 finally 가는 거예요. 심판, 마지막 심판을 받고. 그런데 게헨나는요 일종의 옥인데 우리로 말하면 구치소 같은 거예요. 거기서 형이 확정되면 이제 감옥으로 가죠. 그래서 구치소에 있는 동안은 아직 어떤 판결이 안 떨어진 케이스입니다. 근데 구치소가 편해요? <laughs> 아니, 게헨나도 그 사람의 등급, 살인자들만 모이는 그런 구치소가 있고, 사기꾼들만 가는 구치소도 있고, 또 아주 큰 범죄자들이 들어가는 구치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치소가 구별되는 것처럼 뭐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게헨나도 종류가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은 자들을 봤는데 그들이 고통받고 있다. 게헨나. <laughs> 네. 자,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이 죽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디모데전서에 어디 갔어? 디모데전서에 믿음의 비밀을 깨끗한 양심에 간직한 사람. 그러면 깨끗한 양심이라고 하는 건 이제 혼이라고 그랬어요. 혼의 생각. 그러면 혼에 간직했다? 아니, 믿음의 비밀은 영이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 그러면 in spirit 하는 게 있고 또 the spirit 하는 게 있습니다. The spirit 하고 정관사가 붙으면 내 영이고 in spirit 그러면 영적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이 말씀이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깨달으시겠죠? 오케이, 봅니다. 히브리서의 9장 8절에 보면 장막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바로 그 장막, 그곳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 성소와 같은 건데 두 개로 돼 있죠. 첫 칸 장막이 있어요. 앞부분에. 그래서 그것을 첫 칸을 막는 장막 휘장이라고 부르고요. 두 번째 지성소가 있습니다. 즉 지성소로 들어가는 장막의 휘장이 있습니다. 이 지성소로 들어가는 둘째 칸으로 들어가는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열렸죠. 그게 열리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다 그러냐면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그랬어요. 무덤에 있던 자리에 살아났다고 그랬어요. 그거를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죽은 자가 살아난 게 아니라 이제 상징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또 반면에 우리 김성수 목사님은 상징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인데 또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있는 동안 아직 지성소에 드러나는 길이 드러나지 않았으므로, 즉 첫째 칸이라고 하는 그 장막은 바로 구약의 시대 첫 번째 언약으로 맺어진, 모세로 말미암아 맺어진 그 돌판에 새겨진 그 말씀대로 주어진 율법이 첫 번째 칸의 장막입니다. 그리고 지성소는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들어갈 수 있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께서 친히 죽지 아니하시면 찢어지지도 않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약속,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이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그 유언이 그 유언이, 즉 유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첫째 칸 구약 때까지만 가지고는 온전히 이 양심을 깨끗게 못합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모양만 나타내는 건데 그게 히브리서 9장 9절에 나와요. 어디 갔어? 아이 커서는 꼭 하면 없어지는. 여기 있어. 히브리서 9장 9절. 이 장막은 현 시대를 상징합니다. 요거는 개역성경으로 보면 현재까지의 비유니, 요 말이 좀 더 우리한테 잘 와닿죠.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와 섬기는 자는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즉 혼의 양심이 온전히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인물들을 보면 뭐 다윗이든 솔로몬이든 아니면 뭐 모세든 모든 택함을 받은 자일지라도 그 양심이 온전히 돼서 육체의 문제, 죄가 여전히 드러난 거예요. 그러나 둘째 약속, 지성소에 들어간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이 있은 다음부터는 양심상으로 완전하게 되기 때문에 뭐 죄를 무시로 짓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첫 번째 장막에 있던 시대에 지었던 죄가 하나님이 그걸 질문할 그걸로 죽게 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바로 그 구원의 속옷이라고 하는 것이 율법에 속했던 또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했던 그들을 세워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의식 집례자의 양심을 완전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즉 구약만 가지고는 완전히 되는 게 아니라 약속도 있고 피뿌림도 있고 다 있지만 이게 완전히 되는 건 뭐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드리는 제사장이 1년에 한 차례씩 지성소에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한 것처럼 영원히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바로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거예요. 첫 장막은 구약의 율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런 것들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예식과 뭐 이건 먹으면 된다, 뭐 먹으면 안 된다, 마시는 건 이걸 먹으라는, 그리고 씻는 예식, 물두덩이 어떻고 뭐 물이 어떻고 밥 먹을 때 발 씻는 게 어떻고 와 관련된 것이고, 언제까지? 개혁 때까지, Reformation, 개혁 때까지 육체를 위하여 부과된 규칙들입니다. 그래서 이 개혁이 실질적으로 예수가 온 이후에 개인 개인 부분 부분 단체 단체마다 개혁이 일어나지만 본질적 개혁을 이루지 않으려고 천주교가 나타나서 모든 것을 다시 예식과 예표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을 막고 그들이 끌어내서 다시 구약의 율법으로 돌아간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천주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때가 이름에, 그 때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바로 루터로부터 시작되는 개혁주의, 개혁교회가 나타나는데, 이 개혁주의가 안 나타나면요, 또 개혁주의가 아닌 곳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끊임없는 노력들이 오늘날 개신교의 교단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번영신학. 어디가 그거 번영신학을 막 강조해요? 순복음. 또 다시 어떤 종교적인 예식과 육체의 행위, 하나님의 주권을 부인하는 자들이 어디 나타나요? 성결교, 감리교. 그러니까 감리교단에서 꼭 하면 뭐 NCCK, 뭐 WEA, 뭐 무슨 뭐, <laughs> 일본에 그런 것들을 자꾸만 가입하고 그것이 옳은 줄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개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율법적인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이 뭐 그러면 뭐 감리교가 잘못된 거냐. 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걔네들의 교리를 100% 따르면 잘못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개혁 때까지 여기 보면 carnal 이게 씻는 것이고, 여기 carnal ordinance, 이게 carnal ordinance imposed on them, 그들에게 부과된 육적인 ordinance. Ordinance가 뭐예요? 요게 소위 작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이 육체의 carnal, 육체에 작정하신 계획이세요. 언제까지? Reformation, 개혁 때까지. 자, 그래서 복음은 지성소로 들어가 영원한 구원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제 우리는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거기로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일어난 좋은 일을 주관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laughs> 여기 high priest, high priest of good thing to come by greater and more perfect tabernacle, 완전한 바로 그와 같은 성전으로 들어가시는 제사장으로 오셔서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장막, perfect tabernacle, 이거는 not made with hand, 손으로 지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닌 그 장막에, 다시 말하면 피조물에 속하지 않은 더 크고 완전한 장막을 통과하셔서 <laughs> 자기 자신이 그 장막이시잖아요. 예, 장막 안에, 첫 번째 장막 안에 있는 것이 촛불, 촛대, 일곱 촛대, <laughs> 일곱 영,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진설병 <laughs> 이렇게 만든 거, 예수 그리스도 말씀, 빛, 그 다음에 향, 분향하는 그게 거기 있잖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죠. 메노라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촛대.
근데 그거를 영원하신 하나님이 손으로 짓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거를 열어 제치시고 들어가셔서 지성소로 단번에 들어가셨잖아요. 즉 이것이 영원한 구원을 이루는 곳이고 이 지성소에서 바로 시은좌, 은혜를 받는 곳이에요. 거기에 뭐가 있죠? 시은좌 밑에 바로 언약궤가 있잖아요. 언약궤 안에 뭐가 있죠? 인간의 죄, 깨진 돌판, 아론의 지팡이, 만나 한 오엘. 그러나 이 두 개는 다 없어졌고 말씀 돌판만 있잖아요. 죄악 위에 피를 뿌려야 되죠? 인간의 죄, 속죄제를 드리시는 거예요. 단번에 드리셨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은혜를 받는 거죠. 우리는 날마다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라 할 때 그게 지성소로 들어가라는 얘기고 시은좌에 가서 은혜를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 예수께서 돌아가시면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Enter in once into the holy place. 뭘 하기 위해서? Obtain eternal redemption. 여기서 이제 이런 말들이 참 재밌는데 having ordained, obtain이에요. 이미 얻은. 그러니까 이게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게 요때부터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들에게는 믿는 자에게 일어나지만 이미 영원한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이미 정해져서 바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히브리서에 보면 그거를 파괴하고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한 번에 너무 길게 하면 여러분들이 괴로울 것 같아서 육체의 행실을 죽이는 깨끗한 양심, 육체의 행실, 몸의 행실을 죽여야 돼요. 그거는 뭘로 죽입니까? 깨끗한 양심. 몸이, 내 혼이, 생각이 더러운 짓 해 그러면 그래, 뭐 그것도 할 수 있지. 뭐 옛날에 우리 조상들 이렇게 하고 우리 아버지도 우리 이렇게 했는데 하자. 죽는 거예요. 그게 깨끗한 양심이 아니에요. 염소나 황소나 암소의 재로 더러워진 사람에게 뿌려도 그 육체가 깨끗하여져서 그들에게 거룩하게 되거늘, 바로 육체를 위해서 세우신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근데 그것도 그때만 깨끗해졌지만 영원히 되는 게 아니에요. 하물며 영원한 성령으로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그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죽은 행실을 떠나게 하려면 양심이 깨끗해져야 돼요. 혼이 살아야 돼요. 즉 우리의 거듭난 영이 바로 혼에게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혼에게 명령하며 그를 지시하는 단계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양심이 깨끗해졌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구약의 예법으로는 온전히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없어요. 여기 purge라고 하는 건 이제 전제하다 없애다 그러는 건데 너의 양심을 요 가지치기를 다 했단 말이에요. 죽은 행실을 행하는, 죽은 행실로부터 죽은 행실을 행하는 양심. 이로 인해서 히브리서 9장 15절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재시죠. 그래서 두 언약이 있는데 옛 언약도 필요했지만 완전한 언약이 아니에요. 바로 옛 언약과 지금의 새 언약이 합쳐져야만 그게 온전한 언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언약은 육체에 관해서 준 거고, 두 번째 언약은 우리 양심, 즉 영으로 양심이 사는 것을 위해서 주신 거죠. 자꾸만 뭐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고 뭐 이런 양심이 살면 부르죠. 그러나 부르는 것만 가지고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약 아래서 저지른 범죄들이 있죠. 첫 번째 언약 아래서 온전히 다 지키지 못하니까 그 사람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셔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약속된 영원한 유업, 약속된 거예요. 그 약속을 차지하게 하셨나이다. <laughs> 이 히브리서가요, 대단한 겁니다. 이게 여기 이제 마지막에 잠깐만, 이제 요 이제 성경의 말씀 중에 요 몇 가지 말씀만 좀 더 하고, 네. 오케이. 히브리서 9장 24절부터 이제 잠깐 볼게요. 성경을 봅시다. 네. 하물며 그리스도께서 참 성소의 모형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laughs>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신 거죠. 대제사장은 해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실 필요도 없이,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했다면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으셔야 했을 것이지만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해서 시대의 종말에 한번 나타나신 거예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심판 전까지 뭐에 가요? 게헨나에 간다는 얘기. 그러면서 <laughs> 이 얘기만 하고 마시려고 그랬더니 뭐 왜 안 나타나? 이 타락하는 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오케이, 여기 봅시다.
무서운 얘기가 있죠. 우리가 진리에 대한 지식을 얻은 후에도 짐짓 죄를 짓고 있으면 지식을 얻은 거예요? 가진 거예요? 속죄의 제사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진리의 지식을 얻었다고 하면 주로 사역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남아있다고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무서운 심판과 반역자들을 삼킬 맹렬한 불뿐입니다. 무서운 거예요. 진리의 지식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율법을 어긴 자도 두세 증인으로 가차없이 사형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해준 언약의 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런 사람들 있죠. 이건 다 사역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은혜의 성령을 모욕한 사람은 얼마나 더 무서운 벌을 받아야 하겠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점점 점점이요, 하늘을 짓밟고 하는 게, 아, 이제부터 짓밟아야지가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볍게 여기고 자기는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하면서 자꾸만 뭐 은산이 들었다는 이야기니 이런 걸 가지고 자꾸만 자기를 높이면요, 반드시 죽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건 이 내용은 아니었는데 찾다 보니까 그러네. 자, 이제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자, 양심을 살려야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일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